안녕하세요. 코인 읽어주는 여자 최코인입니다. 여러분, 요즘 베이비도지 코인의 코인베이스 상장 신청 소식과 새롭게 떠오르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메타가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베이비도지의 상장 시점, 그리고 상장 빔, 신규 메타로 로또급 수익 기회가 열려 있으니 오늘 영상에서 이 두 가지 기회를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준비하였으니까요. 함께 해주시면 돈 되는 정보와 투자 전략, 그리고 특별 이벤트까지 챙겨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의 코인베이스 상장 신청서를 제출한 지 벌써 오 개월이 넘었는데요. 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신청 후 코인베이스는 검토 중이라고 답했죠. 이제 상장 일정 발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상장 일정이 공개되면 기회는 순식간에 지나갈 수 있으니 지금 미리 대응을 해야 급등 수익을 확실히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상장은 왜 중요할까요? 상장은 유동성 증가와 상장 빔으로 이어져 가격이 폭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시장에서 떠도는 소문 중 하나는 베이비도지가 상장을 하면 가격이 영 점 영영이 달러까지 뛸 거라는 것인데요. 현재 가격은 소수점 아래 여덟 자리 수준이라 영 점 영영이 달러에 도달하게 된다면 상승률이 무려 구십이억 퍼센트는 물론 이런 수치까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상장빔으로 열에서 백 배 수익은 충분히 기대할 만하죠. 그만큼 코인베이스 상장의 파급력은 무시할 수 없는 대형 호재입니다. 이건 명백한 투자 기회인데요. 코인베이스 상장은 보통 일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는데 밈코인은 존재 가치가 모호해 심사가 까다롭거나 거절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이비도지는 다행히도 알더블유에이 사업을 시작하며 탈밈코인으로 전환 중에 있습니다. 이건 엄청난 호재인데요. 알더블유에이 사업은 블록체인에 실물 자산을 연계해 신뢰도를 높이는 프로젝트인데 이로 인해 상장 거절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제 예측으론 유월 내에 상장 발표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심사 기간도 단축될 수 있죠. 지난 사월 구일 제가 구독자분들께 베이비도지를 바닥 가격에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당시 일 차 목표가가 영 점 이일육팔 달러로 저항선 돌파를 기반으로 안정적 수익을 노렸었죠. 구독자분들께 확정 수익을 드리기 위해 신중히 설정한 목표가였습니다. 이제 이 차 목표가는 상장 일정에 맞춰 급등 시점에 공유드릴 예정인데요. 베이비도지는 고점 후 순식간에 하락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고점에서 매도하기가 많이 어렵죠.
그래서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두는 게 필수이시고요. 상장 빔 수익을 확실히 챙기려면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라고 메시지 보내시고 이 차 목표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저는 여러분들을 대신해 자산을 지키고 최적의 타이밍을 잡아드리기 위해 실시간 차트 분석을 대신 해드리며 베이비도지 관계자와 억 단위 홀더분들이 모인 비밀 정보 공유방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재단의 공식 호재, 최신 소식 받아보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이 극비 정보를 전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흔한 정보도 유료 리딩방도 아닙니다. 돈을 내고 들어야 하는 극비 정보인데 이거 아시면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백이십 퍼센트 수익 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베이비도지의 상승 랠리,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참여하시면 이 차 목표가는 물론 곧 터질 호재를 한 발 미리 알고 다음 스텝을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혼자서는 알기도 하기도 힘들었던 부분들 함께 하실 수 있으시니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이 되어 정보방 입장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년 초 상승장을 놓치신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아직 기회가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 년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베이비도지는 코앞에 다가온 코인베이스 상장 기대감과 알더블유에이 사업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는데요. 상장 일정 유월 내로 예상하는 상장 일정에 맞춰 일 차 목표가 영 점 이일육팔 달러로 안정적 수익을, 이 차 목표가로 상장빔 급등 수익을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급락 리스크를 대비해 매도 주문을 미리 설정하는 게 핵심입니다. 또한 정보 공유방에서 부담 없이 최신 정보 얻어 가시면서 효율적으로 매수 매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